아, 얘 뭐야, 잠깐만, 피 없어. 먹는데도 개빨라. 야, 때려봐, 때려봐. 아니야? 느려. 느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찌입니다. 예. 자, 오늘은 여러분들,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이제 또 오랜만에 찾아온, 9999 시리즈입니다. 999 하면 뭔가 좀 멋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주제냐. 바로 스피드입니다, 여러분들. 스피드. 이게 제가 해본 결과 겁나 빨라요, 진짜. 이게 청크라는 게 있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 이 청크 영상이 있을 텐데, 이 맵 로딩을 말하는 거일 거예요. 이게 청크가 딸려요, 여러분들. 엄청 빨라가지고 이게 쑥 지나가, 쑥. 자, 보시면은 shift 눌러도 겁나 빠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친구분들과 같이 노르실 때, 아니면 혼자 좀 심심할 때 이렇게 평지에다가, 네, 그렇게 한번 놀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한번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죠. 자, 일단은 이펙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닉네임, 그 다음에 스피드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입니다. 시간 999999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스피드 효과의 색이 255만큼 해주시면 됐습니다. 네, 스피드가 지금 겁나 빨라요. 예, 저기까지 한번 점프를 해볼게요. 겁나 빠르죠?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이렇게 빠릅니다. 자, shift 누르는 게 이겁니다. shift. 이게 여러분 보이세요? 이따가 실험들을 많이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이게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두두두두두두. 여러분들 보이세요? 오, 이게 너무 빨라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 오, 청크가 밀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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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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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 여러분들, 너무 빨라가지고 청크가 밀려요. 맵이 아직 잘 생성되지가 않고 있어. 여기 주민마을이죠, 여러분들. 자, shift 누른 상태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 이게 여러분들 shift 누른 상태예요. 겁나 빠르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하면 더 빠르고. 뭐야, 이거 어디야? 자, 이제 한번 또 실험 한번 해볼 건데요. 늑대 있잖아요, 늑대. 자, 늑대가 어디 있죠? 네, 늑대. 늑대를 이제 뼈다구를 주면은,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미안. 자, 늑대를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를 따라올 거 아닙니까? 한번 이 스피드로 어디까지 따라올 수 있는가 한번 볼게요. 따라와.
네, 우리 멍뭉이도 겁나 빨라요. 야, 꼈어. 꼈어. 너무 빨랐어. 야, 야. 오. 네, 너무 빨라서 껴버렸네요, 그냥. 자, 멍뭉아 따라와. 겁나, 와, 야, 멍뭉이도 열심히 따라오죠? 더 따라와. 이게, 청크가 밀려요, 이게. 점프, 점프. 야, 미친. 겁나 빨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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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잘 따라오냐? 야, 이거 멍뭉이 못 따라오는데? 어딨어? 야, 멍뭉아. 미안해. 어디선가 사졌어요. 이건가? 아닌데? 자, 어떤 실험이냐면 여기다가 스켈레톤을 마구 풀 겁니다. 스켈레톤 풀고 이제 느려 하는 거죠. 아니, 그 정도의 스피드면은 피하고도 남겠죠? 설마 그 빠른 거리를 한번 맞추려나? 자, 대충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대충 이렇게 해놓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 한 이 정도. 애가 넘어올 수도 있는데 일단 얘가 여기를 탈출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 주위에 몬스터가 생기지 않도록 횃불을 좀 깔아둡시다.
이러면 이제 몬스터가 생성이 안 될 거야, 여기만. 자, 일단은 빨리빨리 만들게요. 자, 됐어. 이 정도면 이제 절대 안 나오겠지? 됐어. 이렇게 하고. 스켈레톤이 나한테 올 거란 말이지. 여기다가 벽을 안 하면은. 어떻게 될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피하고, 아, 여기서 해야겠다. 내가 만약에 이렇게 피하고 있으면은 스켈레톤이 여기로 넘어올 것 같단 말이야. 좀 생각을 좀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러면은 얘가 쏠 그게 안 되는데? 이렇게. <laughs> 자, 잠깐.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스켈레톤이 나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는 거 한번 볼게요.
자, 나와라. 그리고 겜모 0을 써서 한번 보죠. 야! 너 여기서도 때리냐? 야! 오! 네, 때리네요. 잘 때리네요. 저 지금 죽을 뻔했네요. 일단 이거 먹자. 오씨, 아, 이거 안 먹어지네? 야, 되겠다. 일단은 지금 피가 없으니까 이거 뿌려. 됐어. 네, 친구야. 미안해, 미안해. 자, 일단 이 친구가 저를 때릴 수 있는 건 확인했고요. 일단은, 뭐였지? 이거를 꺼냅시다. 일단 이 친구가 저를 때릴 수 있는 건 봤어요. 어? 못 맞추는데? 어? 야, 이렇게도 피한다. 아, 야. 때려봐. 어? 못 맞추는데요? 일단 계속 이렇게 있어보죠. 뭐야, 못 맞추는구만. 아니고요.
뭐야, 못 맞추는데? 얘 에임이 맞냐? 아, 이러고 있어볼까? 그냥 가까이 있으면 때리겠다. 오케이. 이펙트, 나, 스피드, 99999, 255. 때려봐. 때려봐. 아, 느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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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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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안녕, 친구야. 느려, 느려, 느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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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아, 친구야, 에임 왜 이렇게 안 좋아? 이거 내가 봐줬다니? 이게 뭐야? 아, 아니야. 다시 때려봐. 느려. 때려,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야, 이게 뭐야? 야, 에임핵이다, 진짜, 레알. 야, 때려봐. 야, 이 예측하는데? 일로. 아니야? 이게 너무 빨라서, 여기. 아니, 피하고요. 허이. 아, 아니야, 느려. 허이, 허이, 피어. 느려. 아, 이게 뭐야, 잠깐만, 피었어. 먹는데도 개빨라? <laughs> 야, 때려봐, 때려봐. 응, 나 이렇게 먹으면서도 할 수 있어? 여러분들 원래 먹으면 느리잖아요. 진짜 개빠르네? 느려, 느려, 느려. 야, 타이밍, 타이밍. 느려, 오. 개세이. 아니고요. 야, 맞춰봐봐. 응, 엥, 엥. 아이고. 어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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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아, 느려. 허이. 느리다, 이 친구야. 아, 나 겁나 느려. 야. 넌 이미 죽어있다. 아, 이거. 이게 죽네. 넌 뭐야, 넌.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스피드 빠르게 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좀 좋지 않나요? 이게 야생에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평지맵에서도, 이렇게 저처럼 혼자서 잘 노시는 분들은 이렇게 놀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시간이 벌써 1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진짜? 이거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녹화본을. 한 30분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